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일단은 오전에 미국 농구 픽을 드린 게, 추천을 드린 게 지금, 지금 이, 이것만 맞으면 두 번째 거는 맞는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축구 경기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웰링턴 대 브리즈번 이오오 삼이오 이이이 일사구 삼구공 사오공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 좀 아이러니한 게 그 열 경기 기준으로 했을 때는 브리즈번이 낫습니다. 근데 최근 경기는 웰링턴이 좀 낫거든요. 그러면 이제 비슷하게 이루어질 거라 보면은 이제 무가 가능한데, 어, 저는 이제 오버까지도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웰링턴이 어, 프렌에 승을 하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자, 여러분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웨스턴 대 멜번 이사오 삼삼공 이이팔 어, 일사칠 삼구오 사육오를 받아서 이 경기는 저기 이 경기도 웨스턴 승으로 보이거든요. 예, 언더까지 보이고, 어, 예, 이 경기 어, 배당 왜 이렇게 좀 진짜 이번 주는 배당을 굉장히 어렵게 다 바꿔놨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웨스턴 프렌승에 언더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어, 라리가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대 레반테 경기입니다. 어, 이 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최근에 골이 다시 살아나고 있죠. 득점력. 득점이 살아나고 있었고, 레반테가 열 개, 열 경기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밀리진 않습니다. 근데 음, 최근 경기에서 좀 흐름이 조금 끊겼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어, 근데 그 배당을 너무 이렇게까지 줘야 되나 생각 좀 솔직히 의심이 가거든요. 예, 좀 의심 가는 경기입니다, 이 경기 솔직히. 이 점 오로 주면은 레반테가 이길 것 같기도 한데, 어, 이 경기는 오버 보고요. 예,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승패를 보기에는 조금 아이러니 한 게 많아서 이 경기 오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인테르, 아, 인터밀란 대 리버풀 삼일공 삼사공 일팔팔 일육오 삼칠공 삼육오. 이 경기가 그 지금 이 유로파 대회를 제외하면 지금 최근에 경기 경기들을 조합했을 때는 리버풀이 강하거든요. 예, 강합니다. 근데 어, 이 배당 자체가 조금 아이러니하는 게 있어서 이 첫 경기고 하니까 아마 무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무가능. 예, 그래서 언더 한번 볼게요. 언더. 언더 한번 보겠습니다. 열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열 경기 기준으로 했을 때는 리, 그 리버풀이 맞는데 최근 경기를 했을 때는 동등하게 유지가 되거든요. 근데 지금 그 리그 경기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함부로 손을 못 대겠다는 거예요, 지금. 지금 분위기가. 자, 언더 한번 볼게요. 언더. 잘츠부르크 대 바이에른 뮌헨 육오공 사팔공 일이칠 이구오 삼팔공 일팔삼. 지금 배당 계속 바뀌고 있을 겁니다. 계속. 계속 바뀐다고 보고 있고, 이 경기는 뮌헨승의 햄무의 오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예, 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축구도 여러분들 이제 지금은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 나중에 배당 떨어지는 거 지금 잘 보고 계시고, 어, 여러분들 그 제가 분석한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이 일치하시면 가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. 데이터 분석한 거는 그 한국 시간 열 시쯤에 아마 제가 어, 데이터로만 다시 한번 분석해서 마지막 점검을 할게요. 마지막 점검. 예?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농구랑 같이 농구 할 수 있으면 할게 할게요. 몇 개, 몇 개 있습니까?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에이, 진짜. 내일 피목인데. 아, 여러분, 내일 피목이 피목. 아, 괜히 잘못 갔다가 큰일 나는데, 내일은. 내일은 큰일 나, 진짜 큰일 나. 자, 피닉스가 이겼네요. 확실하게. 예. 그, 그럼 오전에 추천 조합 드린 거 일 번, 이 번 있었는데, 하, 그, 어디지? 그거 있었죠. 그, 예, 마지막 부분에, 방송 부분에 제가 해드렸는데, 예, 이 번 조합 가신 분 축하드립니다. 지금 이것까지 맞으면 지금 팔 연승이죠?
예, 여덟 번째 지금 농구 이런 거는 맡고 있는 것 같은데, 예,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하시는 거니까 제가 아닙니다. 제가 잘한 거 아닙니다. 그 선택 잘하시는 여러분들 잘하시는 거죠. 자, 여러분들 그 좋은 하루 되시고, 어, 축구 한번 적어드릴까요? 초안? 초안을 웰링턴 프렌승, 그 다음에 웨스턴 프렌승, 욕심부리면 승까지도, 욕심부리면, 그 다음에 에이, 욕심 많이 부리지 맙시다. 에이. 레반테 오버, 리버풀 언더. 개인적 욕심으로 하면 레반테 승이랑 저는 리버풀 승도 욕심 부리기만 하는데 이거는 자제하십시다. 자제, 자제. 자, 그럼 뮌헨 승 오버, 그 다음에 핸디무도, 핸디무도 생각했었는데 욕심 부리지 맙시다. 자, 아, 예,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기서 여러분 생각 일치하시는가만 잘 봐두셨다가 나중에 그 배당 떨어진 거 보고 한번 이제 데이터랑 비교를 해보시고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예. 어, 방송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 이제 구독과 좋아요 늘 감사합니다. 이제 백칠십 명만 모으면, 아, 구독자분들 생기시면 이제 멤버십 방으로 해서 여러분들 이제 데이터를 따로 보내드리는가 아니면 추천 경기 따로 보내드리고, 어, 등급이 두 개로 나눠지면은, 어, 고급 등급반에는 아마 아침에 방송하듯이 해가지고 조합 두 개씩 아마 하겠죠. 예, 다, 다 맞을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. 어, 여러분들 남은 하루 그 좋은 시간 되시고요. 어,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. 그 오늘 소득이 있으신 분들, 그 자식분들, 자녀분들, 그 치킨, 치킨 꼭 사주십시오. 치킨. 그, 그거 다 땄다고 그, 그, 또 그걸 약, 약조하시면 안 됩니다. 약속이 약속. 예, 감사합니다.